命令に従い出撃。
공포는 숨길 수 없어.
ビクトリアのバグパイプ意志を堅固にするは規律。
얘들아, 도와주러 왔어. 응, 사과야, 오늘도 잘 부탁해.
思考を明晰にするは戦術。
마음 폭포 같은 기세와 수호를 다스릴 기운이여. 가끔은 천초백식을 한 호흡에!
思考を明晰に。
절망의 냄새까지 감출 순 없지.
任務概要なんてただの紙くずよ。あんたが何をしたいか知ってる。
다들 이쪽으로 와!
生命を救済しうるは慈しみ。
봄바람이 비로 변하는 시기라. ついてないわね。今日の貧乏くじは。
安心して。きっと大丈夫だから。
폭포 같은 기세와 주호를 다스릴 기운이여.
작전 내용을 다시 설명해야 하나.
갱로에는
천초백식을.
누군가 알아채기 전에 네 시체를 어둠 속에 묻어줄게.
다들 이쪽으로 와!
너희들은 문제를 해결함에 있어 여전히 싸움에 의지하려는 것인가?
突然だけ
틀이 모양을 이루지 못하고 생각이 뜻을 이루지 않으니
이 길 끝에 남는 것이 한숨뿐이다.
뭘 발밑을 봐봐.
와, 실력 발휘 해볼까?
空気も陸地も乾きすぎね。
일단 좀 스트레칭하고. 갱도로 내려가면 허리 펼 틈도 없을 테니까.
폭포 같은 기세와 주호를 다스릴 기운이여.
이 연꽃 문양을 네 얼굴에 새겨주겠어!
あたしをここにはいはい、焦らなくていいわよ。
다들 이쪽으로 와!
틀이 모양을 이루지 못하고 생각이 뜻을 이루지 않으니 수행을 더 쌓고 오거라.
정말로 어떻게 심어줄 테니 다시 태어나라.
너희들은
결국 남는 것이 한숨뿐이다.
만약 또 그거 내려놔. 그건 너 따위가 더럽혀도 돼. 다들 이쪽으로 와.
너희들은 문제를
너야말로 피아노로 건너다니.
폭포 같은 기세와 주호를 다스릴 기운이여.
ずいぶん足元を気にしてるのね。たまには上を見てみた方がいいわ。
발밑을 봐봐.
다들 이쪽으로 와.
너희들은 문제를 해결함에 있어 여전히 싸움에 의지하려는 것인가?
ビクトリアのバグパイプ、波状棒と共にマイル。待機中。
한번 눈을 부시기도 전에 끝내라.
으아, 하마터면 잠들 뻔했네.
너희들은 문제를 해결함에 있어 여전히 싸움에 의지하려는 것인가?
에이, 너무 보채지 마. 일단
되게 심어둘 테니 다시 펴. ついてないわね。今日の
그거 내려놔. 그건 너 따위가 더럽혀도 되는 물건이 아니야.
무슨 각오로 맞이하라고?
틀이 모양을 이루지 못하고 생각이 뜻을 이루지 않으니 수행을 더 쌓고 오거라.
安心して。きっと大丈夫だから。
ネバネバ。ずいぶん足元を気にしてるのね。
한 수 한 수 대국을 침착하게 이끌며 승리를 꾀한다라. 귀공도 보기 드문 기사였고.